아시까 집나간개구리 랭프입니다. 이곳은 인도의 사막도시 자이살메르입니다. 예, 이른 아침부터 일어나서 제가 움직이는 이유는 오늘 오토바이를 렌트해서 저녁에는 사막에 가서 잠을 잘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따 해가 더 떠서 너무 날이 뜨거워지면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렌트를 해서 숙소 앞에다 먼저 모셔다 놓고 또 어차피 아침도 먹어야 돼서 일찍부터 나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행 함께 해 주시옵소서. Let's go! 네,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저 지금 배고픈데. 아, 너무 귀엽다. 아, 맛있다. 음. 아, 야, hello. 제가 어제 여기서 예매 예약을 해놨습니다. Hello, boss. 어제 삼백 루피에 해준다고 하셨거든요. Yeah, so uh, one hundred fifty half, half money pay.
Yeah, yeah.
Yeah. 네, 저 같은 경우는 스쿠터를 빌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오토바이가 이제 두 손으로 움직이기가 좀 힘들고. 야, 이, 내 녀석이 나와 오늘 하루 함께할 녀석이구나. 일, 일, 일뚝, 일뚝인가? 일단은 이제 렌트를 했고, 일단 아침밥 좀 먹고 주유소에 도착했습니다. 이곳 인도도 거의 기름값만큼은 저희 나라 물가와 맞, 진짜 맞붙는다고 합니다. 어, 들어보니까 한 오 리터 정도 주유를 하라고 하는데 오 리터 넣으면은 한 오육백 루피 정도 된다고 하네요. 이 하루 렌트비가 삼백 루피인데 기름비가 오육백 루피면은 이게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지? 맞지? five liter please. Yeah. How much price?
Six hundred.
six hundred. 야, 이 개 비싸다, 씨. 야, 이 인도 기름값 개깡, 개깡패네, 씨. 아니, 인도 약간 중동 느낌 나는 어떻게 기름 나오는 국가 아니었나? 오케이, 기름 넣었고 밥을 먹고 내가 진짜 먹을 때를 찾고 찾다가 또 바나나, 또 나나, 또 나나 먹어야겠어. 또 나나.
One kilo forty.
This one please. 떼줘. 어, 상태 좋네 이거. 오늘은 좀 과일 day로 가겠습니다. 맛있는 게 생긴 걸로다가. 왠지 이건 맛없게 생겼지? 주황으로다가. It's one, this one please. It's I, I have tasty. Okay. 아, 맛없다. 별로 안 달다. No. Hey bro, it's no sweet.
This one color good.
아, Sam? 좋은 정보 또 얻어갑니다. 초록색이 더 단다고 합니다.
아닌데? 아닌데? 아, 예의상 세 개만 사자. 아, three, three please. thirty and it's seventy. Yeah, it's one hundred. Okay. 하나만 먹고 가자. 아니, 아예 안 익었는데? So it's very hard, very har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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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change please. 이거 봐. 아, 내가 먹고 살라는 게 아니라 이거 봐. 부러지는 이 강도를 잘 봐. 야, 안 부러져 봐봐. 이게 원래 이렇게 늘어나야 되는데 안 되고. 봐봐. This one take. 음, 이게 약간 봐봐. 그래, 약간 요런 맛이 있어야지. This good. 해요. 여기 인도 와서 원숭이 다 했어. 지금 바나나만 몇 개째. 숙소 가서 좀 쉬다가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드디어. 저는 우선 사막으로 바로 출발하지 않고 자이살메르 도시에 두 군데 정도의 장소를 들리고 그러고 나서 사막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아, 야, 이거 좋다. 와, 보이시나요? 와우, 잘 찾아왔네 이 정도면.
You know this gate?
Gate?
Then stay right.
아, okay. Yeah, right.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이 안에 들어가라고? 뭐야, 뭐 이렇게 고급져? 어, 이거지. 나 잘 찾아왔네. 이거지. 아, 끝내줍니다. 이 정도면 뭐 상타치? 인정? 오케이, 일단 일 차 미션 성공. 자, 그럼 다음 장소로 가시죠. 방금 여기가 숙소였어. 근데 공짜로 그냥 view만 빌렸어. 사람 와가지고 갑자기 뭐 너 누구냐고 사람 쓸 거냐고 해서 아니라고 그냥 나 도망쳤어. <laughs> 아, 뭐야, 머리 왜 이래. 그리고 이제는 두 번째 갈 곳은 호수, 호수로 가겠습니다.
여튼 이렇게 또 호수에 도착했습니다. 야, 이 짐 누가 안 가져가겠지? 야, 이 가져가는 것도 웃기다, 씨. 빨리 가서 보고 오자. 와, 뭐야? 호수 여기? 뭔데? 아, 왜 이렇게 잘 돼 있는데 왜 이렇게 이쁜데? 와, 나 여기 안 왔으면 완전 후회할 뻔했네. 와, 뭐야 여기? 아, 너무 이쁜데요 여기? 자이살메르 호수는 제가 잘 못, 몰랐었는데 굉장히 이쁘네요. 여기도 물이 굉장히 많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와, 배 타는 것도 있고. 아, 진짜 약간 느낌이 아프리카에 온 것 같아. 아프리카, 아프리카 안 가도 되겠다 나. 다행이다. 에이씨. 여튼 두 번째 미션 성공. 자, 저는 이제 떠나야 될 때가 있습니다. 자러 가야죠, 자러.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달려온 것 같아요. 근데 아, 조금씩 이제 풀이, 풀이 좀 없어지고 있고, 저는 이런 곳에 있습니다 지금. 아, 아직 한참 더 가야 돼요. 엉덩이가 좀 아프긴 한데, 아, 이 스쿠터가 잘 버텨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Let's go! 좋아, 좋아, 좋아. 잘 비켜가는구만. 얼마나 왔는지도 모르겠네. 나 아직도 약간 이런 느낌? 겁나 많이 왔는데 한 삼십, 사십 킬로미터 가까이 온 것 같은데 아직도 내가 원하는 그 dunes의 느낌의 사막이 없는데, 내가 여기 왜 또 멈췄냐면 이 풍력발전기가 너무 멋있어. 이거 봐. 진짜 근사해 진짜로. 와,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 처음 봐. 여튼 좀 더 힘내봅시다. 아, 좀 지친다. 근데 이게 아, 한번 쉬었다 가야겠다. 아, 거의 떨어질까봐 무서워가지고 막, 어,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일단 휴게소가 있어서 좀 들렸습니다. 물 좀 먹고 좀 하려고. So, do you have funny boat?
Yes.
Yeah, it's cool, cool, please, cool. Hello, namaste, namaste. 아, thanks so much. 우와, 진짜 시원해. <laughs> 진짜 시원해. 뭐야, 저 도시에 있는 것보다 더 시원하잖아. 아, 자, 다시 출발. 가자. Hey guys, can you speak English? Oh yeah, thank you. So uh, today is I sleep is desert, dunes.
Ah, you want to stay in dunes?
Yeah, where is dunes?
Okay, you go straight. No, almost two kilometers.
Two kilometers.
You'll find uh, you'll find a left side.
Left side here.
Ah, actually, uh, th- that that is the dunes. Can you see?
Yeah, thank you very much. Yeah, see you. Have a nice day. 다 왔습니다 이제.
저기 보이는 저 사막 언덕에서 제가 오늘 잠을 취할 겁니다. 겨우겨우 찾아왔습니다. 사람들한테 물어 물어. 도착해서 카메라 켤게요. 하, 드디어 사막다운 사막이었습니다. 저 위에 올라, 아, no no. 우와, 우와, 왜 이렇게 커, 씨. 전 저 사막 언덕 위에 올라와서 잠을 청할 겁니다. 아, 귀찮게. 일단 냅두라니까 잠만 자고 갈게 그냥. 아, 사막이다, 사막. 아씨, 몰라, 다 씹을 거야. 말 걸지 마, 진짜. 때린다, 때린다 말했다. 얘들, 얘네들 계속 따라오겠지? 또 미친 권법 한번 써야겠지 또? 계속 나한테 저러면은 나 미친 권법 쓴다 말했다. Hey, hey, hey. I want alone, okay? Don't touch me, please. Please. Please, don't touch me. Please don't touch me, okay? Um, no, don't follow me, okay?
No, no, we go our home.
닥쳐, 씨. 뒤진다, 진짜. 따라오기만 해봐. 나 권법 쓴다. 저 위에 잘 겁니다, 씨. 아, 낙타 호객꾼들이 제가 아예 무시를 해버리니까 도망갔습니다. 저 왔습니다. 드디어 사막에. 아! 여기 한번 풍경 보여드릴게요. 그 어떤 이집트 사하라 사막 그런 거 생각하면 안 되지만, 아, 진짜 멋있습니다. 이 모래 언덕 완벽해요. 이 언덕에서 딱 잠을 청하면은 sunset 보고 자고 일어나서 sunrising 보고. 얍 호이 얍 호이. 그냥 끝인데, 야, 좀 위치를 잘못 받은 것 같다. 집 날라가게 생겼다 지금. 아니, 저 언덕 위에서 자려다가 진짜 자다가 텐트 채로 양탄자 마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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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갈 것 같아서 걸어 내려와서 이곳에다가 분양을 받았습니다. 내가 또 여기서 낭만적인 하룻밤을 보내기 위해 special 메뉴를 또 내가 준비했다지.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먹어야겠다. 과자랑 바나나, 또 나나 또 나나. 바나나 하나 먹으면서 엔딩 치겠습니다. 아무도 없는 나 혼자 최고의 식사, 바나나.
음, so tasty. 음, 진짜 맛있어. 거짓말 안 해. 진짜 맛있어. 대박인 거 알려줘? 데이터 개잘 터짐. 밤새 핸드폰으로 로토, 롤토체스 할 수 있음. 헷, 헷. 핸드폰 <laughs> 플래시 켜고 있고. 아, 이런 거 빵도 사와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Good night. 잘 자. 달 보이죠? 근데 그 옆으로 진짜 별도 엄청 많은데 이게 안 담겨. 그래서 내가 대신 담아줄게. Counting star 밤하늘의 펄 데르베뉴 루이비통 나 루이비통 Counting star star 밤하늘의 펄 데르베뉴 루이비통 루이비통. <laughs> 아! 안녕하십니까, 집나간개구리 앵프입니다. 사막에서의 하룻밤 이렇게 성공리에 마쳤고요. 쓰레기도 다 제가 어제 먹은 바나나랑 과자 같은 거 다 챙겨 나왔습니다. 너도 잘 잤니? 너도 어제 밤하늘의 펄 했니? 자식, 주인 잘 만나서 호사도 부리고. 여튼 오늘도 여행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봅시다. See you! Wow! 오토바이 간다. 진짜 끝. 하!